자, 1번에 <clears throat> Spider webs are everywhere. Spider 거미줄은 everywhere 모든 곳에 있고 under your bed 책상 밑에, in your closet 어디 안에?
옷장.
옷장 안에, up on the ceiling 어디 위에?
천장.
천장에도 있습니다.
근데 천장이 왜 위에 있다고 해요?
Up 위에 있잖아요.
아니, 그럼 천장에 붙어 있으면.
걔는 up이니까 이쪽에 있고 on the ceiling이니까 천장에 붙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래가 아니고 위에 있고 천장에 붙어 있고. You might not think they are special at all. 자, they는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그래서 거미줄이 특별하지 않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But scientists are interested in learning more about spider silk. Spider silk는 spider 거미줄이라고 해석하면 되겠네. 그지? 거미줄에 관심이 많이 있고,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거미줄이 뭐냐면 물질인데 어떤 물질? They는 뭐야?
거미.
거미가 사용하는 물질 뭐 하기 위해서?
거미줄.
거미줄을 만들기 위해서. 네, 됐죠? 앞에 이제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되어 있는 것이고 이때 they는 거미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거 거미인가요?
네.
네, 아까 거미가 단수 이거 이상하네.
과학자.
과학자로 하면 안 되잖아. 그죠?
어쩌면 과학자가 거미줄을 만들 수도 있잖아요.
네.
영어로
예, 아무튼 거미라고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거미.
It interesting people because it's very strong. <clears throat> 관심이 많이 가는 이유는 뭐 하기 때문에?
강하게.
강하기 때문이고 You can bend or stretch it, but it's hard to break. 뭐 할 수도 있고 뭐 할 수도 있지만 bend 구부리거나 뭐 할 수도 있고 늘릴 수도 있지만 뭐 하기는 힘들다?
구부리거나
부시기.
부수기는 힘들죠.
줄을 어떻게 구부려요? 막대기도 아니고.
아니, 이렇게 하는 거지. In some ways, spider silk is stronger than the steel. 강철 금속보다 더 강하다고 합니다. Scientists are studying how to use the silk to make product. 이때 the silk는 spider silk를 가리키니까 spider 줄을 사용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상품을 만들기 위해서. They는 뭐야?
거미.
과학자.
과학자들이 생각합니다. 뭐가? It 거미줄이 could be used 사용될 수 있다고. 누구를 도움돼 사용될 수 있다고. 첫 번째 police officer, 두 번째는 soldier 군인입니다.
경찰. 군인.
솔저.
<clears throat> Clothes made from spider silk 옷이 뭘로 만들어졌는데? 거미줄로 만들어졌는데 그것이 보호합니다. 누구를 보호해?
총.
총알로부터. 아니, 그 군인이나 경찰.
그죠? 군인이나 경찰을 보호합니다. From 어디서부터?
총알.
총알로부터. <clears throat> It은 똑같이 거미줄로 해서 그래서 it could also be used to create better airbag in cars. 뭐를 만들기 위해서도? 에어백을 만들기 위해서도 사용이 됩니다. <coughs> An airbag made from spider silk would be softer and less harmful to passengers. 이때 made는 과거분사 만들어진이라고 해석을 해서 에어백, 어떤 에어백? 거미줄로 만들어진 에어백은 would be softer, 더 부드럽고 less harmful니까 해가 더 많습니까? 더 적습니까?
저
더 적죠. 누구한테? 승객들한테. 자, 지금 두 가지 정도 얘기했던 것 같아요. 거미줄 용도가. 첫 번째는 어디 쓰이고? 방탄복 같은 거. 두 번째는 에어백이죠.
그 에어백.
자, 세 번째입니다. And finally, doctors hope to use spider silk to treat deep cut. Treat는 치료하다라는 뜻이고 deep cut은 깊은 상처를 치료하기 위해서도 사용됩니다.
깊은 상처.
The silk could help this cut stay closed. 이렇게 깊은 상처가 stay closed 어떻게 되고?
가까이서.
Close라는 말은 첫 번째 가깝다는 말입니다. 두 번째는
독서.
<clears throat> 됐어요?
네.
이거와 이거의 뜻의 차이는 1번은 형용사고 2번은 동사예요. 즉 close friend 하면 뭘 꾸미니까? 명사를 꾸미니까 형용사겠지. 그럼 뜻은 뭐가 되고? 가까운 친구가 되죠? 맞냐? 2번처럼 close ed가 붙었죠. 그럼 동사 뜻이겠지. 무슨 뜻이라고? 문이 닫혀 있다.
닫힌다.
만약에 이렇게 썼다면 동사가 두 개 연달아 나올 수 없잖아요.
네.
그죠? 그럼 이때는 무슨 뜻이 되고?
가까운.
가까운이라 뜻이니까 이때는 가깝다고 얘는 닫혀 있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Close가 1번하고 2번, 즉 형용사하고 동사 뜻이 다른데 open도 형용사 동사가 있거든요. 오픈은 근데 둘 다 같은 뜻입니다. 그러니까 상관이 없는데 close 같은 경우는 형용사 동사 뜻이 다르기 때문에 해석을 잘해서 상처를 봉합하다 뭐 그죠? 상처를 닫는 거니까 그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상처가 Heal faster, 훨씬 더 빨리 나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바늘질로 수술을 해가지고 상처를 이렇게 그 뭐라 해야 되지? 그 꼬매는 방법도 있지만 거미줄 가지고도 할 수 있나 봐요.
아, 저 깊은 상처가 여기 안에 깊은 상처가 아니라 그냥
네, 밖에 이제 베인 상처 같아요.
아,
But there's one problem. 문제가 하나 있는데 It's difficult to collect silk from spiders. 뭐가 문제입니까?
모으지가
네, 거미줄을 모으기가 힘이 들죠. They는 뭐예요?
거미.
거미들은 like to spend time alone, 혼자 지내기를 좋아하고 so it's impossible. 뭐가 불가능하냐면 create, 뭐를 만드는 것이 불가능하다?
거미는요.
거미 농장, 즉 우리나라 말로 하면 양식입니다. 양식. 한 군데다가 몰아놓고 이렇게 거미줄을 왕창 대량 생산해서 뽑아내야 되는데 그러게 힘이 드는 게 거미가 여러 마리가 한꺼번에 지내는 동물이 아닌가 봐요. 고양이처럼 혼자 다니는 애들이니까 그렇습니다. Instead, 대신에 scientists are trying to discover the secret of making spider silk. <clears throat> 과학자들은 뭘 하려고 노력한다?
발견하는.
발견하려고 노력합니다. 뭐를 발견?
비밀.
Secret, 비밀. 어떤 비밀? Spider silk를 만드는 비밀이죠. If they can learn to produce it. They는 뭐? 과학자들이 learn to produce it. 뭐를 만들 것을 배우면, 거미줄을 만드는 것을 배우면 it will be possible to create many more useful products.
거미 비밀.
훨씬 더 많은 상품들을 만들 수 있겠죠. 지금 <clears throat> 가주어 진주어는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죠? 가짜 주어, 진짜 주어, 가짜 주어, 진짜 주어 이렇게 되죠? 보입니까? 그럼 역시 가짜 주어, 진짜 주어. 또 어디서도 있던데. <coughs> 자, 가주어 진주어는 언제 쓰죠?
그거 가짜 주어.
응?
주어가 너무
너무 긴 주어가 나오면 뒤로, 너무 긴 주어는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는 to부정사, 두 번째는 그때는 가짜 주어 it을 써가지고 뒤로 보내게 됩니다. 그럼 이때 it은 뜻이 있다 없다?
없다.
자리만 채워주는 말이죠. 그래서 가짜 주어 줄여서 가주어라고 합니다. 언제 가주어를 쓴다고?
너무 길대.
뭐가?
주어가.
주어가
주어 길 때 경우 두 가지, 뭐하고 뭐하고?
주어가.
to부정사 that.
주어 동사. to부정사고 that 동사는 주어가 기니까 뒤로 보내서 가짜 주어 it을 써가지고 자리를 채워주는 말일 뿐입니다. 뜻이 없다는 얘기죠. 해석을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